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어제 이발소를 못 간 계기로 오늘 다시 이발소에 가게 되었습니다. 예! 오늘은 성공했으면 좋겠는데, 자, 여러분, 이거 찍어줘. 여러분, 이발소로 고고싱! 가보자고!
아, 수보 완전히 그거 다 됐는데.
저기 앞에 이상한 전기차가 있고요.
테슬라 같은데?
테슬라? 테슬라 맞네. 저기 테슬라가 있어요. 와, 테슬라. 자율주행 자동차 테슬라.
수보 근데 너희 반의 친구들 차에 대해서 많이 모르지?
당연히.
관심도 없지?
어.
걔들은 뭐가 관심 있어? 게임 하나? 게임 하나?
게임하지. 자, 여러분, 저기를 건너가면 미용실이 있습니다. 자자자자. 가자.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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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저기 고민 내려놓고 웃음만 나누는 한가위 되세요라고 있네요.
네. 한가위. 한가위가 좋나봐요. 김윤식. 김윤식 국회의원 못 됐지 않았어?
아니야, 저 사람.
아, 그래?
국회의원이고 시의원, 시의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국회의원 밑에 있는 애들.
자, 저 건물 뭐지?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자, 계속해서 앞에 전동 킥보드가 있고요. 계속 계속 가보겠습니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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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앞에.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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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 개의 가게가 보이는군요.
아무도 없게? 여러 개의 가게들이 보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CU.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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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저기, 뭐지? 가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이발소에 도착했고요. 오, 제발 사람이 없길 바라면서.
아, 사람이 없어야 될 건데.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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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없길. 남성 이발소 프리마시아 거북선점 도착했습니다. 내려오겠습니다.
같이 가.
미용실이야.
미용실 도착.
쟤도 잘라주세요.
안녕하세요.
미용실.
미용실, 미용실.
미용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빠 안 와.
미용실.
뭘 왜 울어?
안녕하세요. 자, 저는 여기서
쟤도 잘라주세요, 쟤도. 예.
왜 울어? 뭐 울어?
소연아, 너 앉아.
여러분 안녕. 이제 안녕히 계세요.
치과 분위기.